오늘 저희 할 실험이 뭐죠?
아, 오늘은 액체자석 만드는 실험을 할 건데요.
네. 네네.
액체자석 생소하시죠?
생소하죠?
아, 두 가지 iron chloride가 있는데, 네, hexahydrate랑 tetrahydrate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두 가지를 몰 비율로 2대1로 섞은 다음에 물에서 stirrer를 이용해서 잘 섞어주면 됩니다, 우선.
Iron chloride. Stir하면은 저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엄청 빨리 들어가네요?
네.
저게 이제 용액을 저어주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손으로 저어줄 수는 없잖아요.
네네네. 아.
힘드니까 요새 시대가 어느 첨단 사회인데. <laughs> 네.
<laughs> 이거는 그 순수한 퓨어한 물인가요?
그렇죠. 퓨어한 물을, 예, 증류수죠.
증류수, 증류수. 비커에 나와 있는 이 단위 요 눈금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잘 봐야 됩니다.
이거는 지난번에 예, 정확한 눈금이, 뭐야.
배우셨죠?
여기 있는 눈금은 약간 대강의 눈금이라고 돼 있어요.
예. 아, 예. 대강의 눈금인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분유 탈 때 스킬이 들어갑니다, 이제. 정확한 부피를 맞춰야지 이제 배앓이를 안 한다고 하는. <laughs>
아, <laughs> 요 눈금에는 200ml가 됐어요.
네네네네. 반응기에 넣어주세요.
여기다 넣으면 됩니까?
네네네.
세 개 중에 어디로 넣어야 돼요?
아, 그거는 마음대로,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굉장히 중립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가운데 넣어야겠습니다.
<laughs> 네네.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와, 이게 소용돌이치네요?
그렇죠.
와, 이게 stirrer.
Stirrer.
네.
Magnetic stirrer. 그다음 이제 nanoparticle 자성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iron chloride hexa랑 이제 iron chloride tetrahydrate를 이제 2대1 molar ratio로, 예, 몰비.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네. 아, 몰비네요? 아, 바로바로 해석해줘야 됩니다.
<laughs>
<laughs> 예.
몰비로 이제 정량을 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을 위해서 제가 직접 주문해서 시약을, 저희 원래 이런 거 안 쓰거든요.
와, 아, 정말요?
제가 직접 주문해서. 소리 들었어요? 딱 소리.
여러분, 신상입니다, 신상. 약간 색깔이 주황색이네요.
맞죠? 철 색깔이죠?
산화철 색깔.
아, 네, 맞습니다.
산화철 하면 생각나는 게 테라로사.
<laughs> 막 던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네.
<laughs> 10.4 제로 맞췄거든요.
이거 지난번에 이진희 박사님이 한번 쓰는 법 알려주셨었어요.
아, 그래요? 이거 전자저울.
네.
그냥 저울보다 비싸죠?
아, 예. 얼마 정도 하나요?
제가 업체 사람은 아니라서 <laughs> 실험 10.4 맞추겠습니다.
<laughs> 네. 10.4g.
네.
야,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네. 10.4.
이렇게 많은데 지금 한 5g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사용하는 건 얼마 안 없죠?
5.7g 정도.
네.
저거의 2배 정도.
네. 뭐야.
와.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10.4. 맞죠?
와, 이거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신의 손입니다. 신의 손.
야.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아, 여기 있는 10.4g의 hexa iron chloride 들어갑니다.
예, chloride, 예, 물 6개짜리.
오! 와, 이거 약간 <laughs> 약간 좀 카레 같기도 하고.
오씨, <laughs> 다 흘렸는데? 다 흘렸는데? 아니, 다 흘렸는데? 네. 녹고 있으면 다시 이제 tetra hydrate.
네. 네. Tetrahydrate iron chloride입니다.
예. 예.
이거는 색깔이 약간 그 아니, <laughs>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다르죠? <laughs> 먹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4g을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오, 딱 두 번 안에 4g이 된 것 같은데요.
우와, 신기했습니다.
Tetra 갑니다.
네.
굉장히 카레 같은 색깔에서 여기 있는 이 엽록소를 <laughs> 네, 엽록소를 한번 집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우와, 잘 녹았나요?
잘 녹고 있나요?
녹고 있어요?
이게 안에서 계속 저어주니까 잘 녹은 것 같은데요?
네네. 아, 잘 녹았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인 ammonium hydroxide.
네. 네. Ammonium hydroxide.
예, 이거를 이제 OH가 그거잖아요, 염기.
네네네.
그러니까 이걸 떨어뜨리면서 염기를 맞춰주는 거예요.
염기. 네.
지금은 이게 산성이거든요.
산성.
pH가 낮은 상태.
Acid.
예, acidic. 오, 역시 과학 <laughs> 리트머스로 이거 지금 pH가 얼마인가 볼까요?
<laughs> 오, 그러게요. 저 용액에 지금 산도를 측정하는 거죠?
예. 근데 안 들어가는데요? <laughs> 좀 더 크게.
들어갑니다. 아, 내려가고 있어요. 적셔지나요?
1이다, 1.
와, 엄청 빨갛네요.
1, 2죠? 오, 이거 가면 몸에 안 좋은데?
야, 이거 그러면은 거의 수소가 굉장히 많은 1에서 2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몸에 안 예. 그렇죠. 이거를 다시 8로 맞춰야 되는데요. 한 방울씩 떨어뜨려야 돼요.
아, 그럼 한 방울씩이요?
네, 바뀌어요, 뭐가?
오, 와, 엄청 철가루가,
생긴다.
네, 철가루 생기는데요? 좀 더 떨어뜨려 볼까요?
네, 한 방울씩.
오,
우와, 바뀐다.
오, 신기하다. 이거 다 넣어보겠습니다.
예.
와, 우와.
잠깐만요. 다 더 넣으려고요. 잠깐만요. pH 체크 좀 해보자.
아, pH <laughs> 아직도 3이에요.
<laughs> 그러네요.
좀 더 해볼까요?
네네네네.
이 정도 넣겠습니다.
네.
좀 그냥 과감하게 넣었습니다.
네.
뭔가 좀 걸쭉해졌어요.
보이죠?
한 번 더 checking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8 정도 됐죠?
예, 수고했습니다. 일단 여기 부어보죠.
네. 와, 진짜 먹물 같은데요?
많다.
우와.
이건 뭐야?
이거 아, stirer가 떨어졌네요.
아, stirrer가 빠진 거예요.
완성이 됐습니다. 자성체에 반응할지.
오, 아, 깨지게.
오, 뭔가 붙었는데요?
아, 이건 아까 stirrer 붙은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laughs>
<laughs> 분리를 좀 해야 되는군요.
네. 붙어 있잖아, 이렇게.
오, 그러게요.
자석이.
우와, 용액인데 붙어있어요.
이렇게 안 붙었잖아요.
그러게, 원래는 안 붙어야 되는데 되면은 오, 붙습니다, 여러분.
이거 붙어 있잖아요.
와, 그러게요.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일단은.
아래쪽으로 다 가라앉았어요.
와, 딱 색깔이 지금 한 8 정도?
네, 8 맞습니다.
8, 네. 8 정도의 염기성 용액입니다.
브라보. 염기를 버릴 수 있는 전용 폐기 용액에다가요.
아, 요게 이제 염기를 버리는,
예, 다시 3번 세척을 해야 돼요. 깨끗하게 이제 진짜. 네.
아, 이걸 이제 세척을 해줘야 돼요?
네, 갖고 이제 워터를 다시 넣어서.
아, 이걸로 이 증류수로 세척을 하면은 산도가 이제 7이 되겠네요.
네네, 워싱.
8에서.
그렇죠.
그죠?
네. 최종적으로
이게 저희가 최종적으로 얻어낸 액체 자석.
네. 네.
와, 요렇게 분리를 해낸 액체 자석을 가지고 저희가 뭘 할 수 있어요?
이제 장난질하는 거죠.
<laughs> 이온화 용액이요?
<laughs> 이거 이온화 용액이거든요. 예.
이온화 용액이 뭐예요?
이온 음료처럼 이온들이 용액에, 네, 그거죠.
네. 녹아있는. 보통 어떤 이온들이 녹아있나요?
아,
<laughs> 네, 뭐 여러 가지 이온들이 녹아있는 걸로.
<laughs> 뭐 이거는 네,
네.
이온화 용액에 있죠. 이 용액
와, 우와.
녹죠. 네.
통통통통통 떨어져서.
물 한번 해볼게요.
오, 근데 이거 지금, 아, 안 녹은 거 아니에요?
이상해볼게요. <laughs> 녹는다고 했는데?
네.
<laughs> 안 녹지?
아. 자, 증류수.
물이잖아요. 네, 증류수.
증류수에 저희가 다 만들어낸 자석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안 되잖아요.
아, 위에 둥둥 떠있네요.
예, 분리된 거지 녹는다는 게 아니죠.
아, 이온화 용액에서 녹은 건가요, 그러면?
그럼요, 제가 <laughs> 그럼요.
이게 <laughs> 녹은 거 맞아요?
녹았다고 생각하면 녹은 거예요.
<laughs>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laughs>
오!
우와.
오, 바로 녹았네요?
네.
이렇게 순식간에 녹을 줄이야.
이건 안 될걸요?
저건 안 녹아요?
이건 안,
아니, <laughs> 아, 그러네요.
이거 다르잖아요. 아, 이거 가라앉잖아요. 알잖아요.
와, 안 녹네요, 전혀.
네, 물.
하지만 이온이 섞여있는 이 용액에서는 완전히 지금 <laughs> 이거 갑자기 왜 붙었어요, 땅에?
용액에는 자석 때문에.
아, 자석이 있으니까.
네.
우와, 이걸 이렇게 떼면
네.
이렇게 녹는데?
그렇죠.
보면? 우와!
한 수십 건이죠.
우와! 그래서? 오! 보이시나요?
네. 신기합니다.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 모양이 나오잖아요.
우와! 엄청 센데?
네. 와!
스파이크가 그것 때문에 그러잖아요.
오!
자기력선 때문에.
네, 맞아요. 와. 되게 예쁜데요?
그게 액체 자석입니다.
와. 케미스트리 액체자석 실험 성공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액체자석 실험이 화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화학적으로 Fe3O4라는 자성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hexa molar ratio 2랑 tetrahydrate molar ratio 1을 물에 섞어서 수산나트륨을 떨어뜨려서 pH 8을 맞추면 자성체, 우리가 원하는 Fe3O4라는 자성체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이 액체 자석이, 그러니까 FeCO4?
네.
이게 어떻게 나노인 상태로 존재할 수가 있어요? 다 따로 있는 거죠? 안 붙어 있고.
그렇죠, 그렇죠. 녹일 수 있는 리간드를 달아요. 물에 녹으려면 물에 친화력이 큰 표면을 가져야지 물에 녹는 거잖아요.
아, 그 친수성기.
예, 그런 것처럼 녹을 수 있는 말단기를 달아줘요.
네.
이제 그 마지막 처리하는 게 그거예요.
네네.
그렇게 처리하게 되면 잘 녹게.
아, 그러면 이제 물에 잘 화학은 물질과 세상에 대한 탐구 정신을 기반으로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창조하면서 발전해 왔어요. Chem is try. 화학은 해보는 것이라는 단어처럼 여러분도 평소에 뜬금없이 하고 싶었던 실험이 있다면 영상으로 그 실험을 찍으셔서 인스타그램 chem is try 해시태그를 걸어서 올려주시거나 한국화학연구원 유튜브 댓글로 URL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 근데 이게 중간에 염기로 맞춰줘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